안녕하세요. 박수소리 천지인 무성입니다. 자, 60살 토끼띠 여러분, 임인년 총운을 말씀드릴게요. 전반적으로 수가 사납습니다. 조심할 게 좀 있습니다. 자, 구설을 조심해야 되고 관재를 조심해야 되고 망신수가 있습니다. 자, 사람 조심, 말 조심을 해주셔야 되고, 자, 구설 따라서 관재까지 따라 들어올 수 있으니 피할 거는 피해 주셔야죠. 특히나 직장 다니시는 분들, 구설에 휘말리면은 직장을 잃을 수가 있어요. 내가 나가야 되는 상황이 될 수가 있으니 또 조심 또 조심 해주셔야 되고, 자, 영업하거나 사업하시는 분들 구두 계약 절대 하시면 안 되고 계약서를 꼭 쓰셔야 됩니다. 특약까지 다 해서 시시콜콜한 거 하나라도 다 적으셔야지 뒤탈이 없다 그러니 요거는 꼭 명심 또 명심 해주시고요. 전반적인 금전운은 돈이 마르는 형국입니다. 자, 나간 만큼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채워지지가 않아요. 올해는 있는 돈을 최대한 아껴가면서 보수적으로 운영을 해주셔야 되고요. 특히나 남의 돈을 빌려가지고 무리한 투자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절대적으로 피하셔야 되고, 까딱 잘못했다가는 구설과 관재가 같이 들어올 수 있으니 절대적으로 추천을 안 해드리고 싶어요. 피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한 가지 건강이에요. 몸수가 좋지 않아요. 자, 지병이 있는 분 건강이 악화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건강하신 분들 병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 올해는 아프시면 바로바로 병원 가셔가지고 건강 체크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건강 잃을 수가 있으니 이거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전반적으로 마무리를 드리자면은 올해는 내가 건강이든 돈이든 내 자리든 지켜야 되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수가 사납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수적으로 움직여야 된다고 그랬죠. 지키는 쪽으로 내가 수비 위주로 방어 위주로 가셔야 돼요. 그러려면 항상 신중하게 무엇을 하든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 아무쪼록 올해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올 한 해만큼은 내가 지켜낸다 생각하고 올 한 해를 넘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내년이 있습니다. 힘들더라도 잘 지켜내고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